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죠. 이렇게 더운 날 어떻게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보내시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 의욕이 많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나폴레온힐 성공의 법칙 중 열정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열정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열정이란 내가 살아 숨쉬도록 해주는 원동력이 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에서는 열정이란 어떤 일을 하고 싶도록 만드는 마음가짐을 말하고 모든 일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근원적인 생명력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정은 타인에게 전염이 되고 열정이 없는 사람은 방전된 배터리와 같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열정을 개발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겠지만 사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 열정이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현재에 충실하면서 살아가되 미래에 내가 이루고 싶은 중점 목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열정을 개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실천법으로는 자신이 원하는 그런 중점 목표를 종이에 적어서 잠자기 전에 소리 내어 읽고 그 원하는 목표를 이루었을 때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매일 잠에 들라고 말을 합니다. 저 역시 이 부분을 매일 실천하고 있는데요. 잠자기 전에 제가 적어 놓았던 중점 목표 5가지를 소리 내어 읽고 그것을 이루었을 때 어떤 기분일지를 한번 느껴보고 그림을 그려보면서 잠을 잡니다. 매일 이렇게 실천을 하다 보면 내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될지 스스로 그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열정을 또 유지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폴레온 힐이 소개하는 열정을 일으키는 특정한 7가지 요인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직업이나 업무를 얻고 있는 상태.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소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내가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열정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열정적이고 낙관적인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는 환경. 이 부분은 우리가 일상에서 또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내가 열정적이고 긍정적인 사람들을 만날지, 그리고 나에 있는 열정을 갉아먹는 <laughs> 사람을 만날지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내가 업무 외적인 시간에 되도록이면 이런 열정적이고 좋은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겠죠. 세 번째는 재정적으로 자유로운 독립 상태입니다. 부모님에게 얹혀서 살아가는 성인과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열정이 다를 수밖에 없겠죠. 전자라면 내 인생을 내가 스스로 책임질 수 있도록, 경제적 독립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자신감과 열정이 생겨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이 책에서 말하는 15가지 성공의 법칙을 터득하고 일상 업무에 적용하는 상태입니다. 저 역시 매일 이 책을 읽으면서 성공의 법칙을 저에게 적용하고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적용하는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건강에 문제가 없는 상태. 우리가 몸이 아프면 의욕이 떨어지고 열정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면 그것을 우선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을 하신다면 열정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섯 번째는 타인에게 유용하게 서비스할 수 있는 지식의 보유. 우리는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때 인생의 큰 보람과 행복을 느낄 수 있잖아요. 내가 하고 있는 업무를 조금 더 잘하고 타인에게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내가 현재 배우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또 더 잘하기 위해서, 더 많은 능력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열정을 개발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곱 번째는 직위에 걸맞는 적절한 의상을 입을 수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의상은 자신감과 희망찬 태도, 열정에 충만한 마음가짐을 가지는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걸맞는 의상을 갖춰 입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열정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의 일상에서 이런 사소한 노력들을 통해서 열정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